천상.
네.
삼백육십 도.
성. 아, 일 번 바로 쓸게. 아, 이 번 바로 쓸게요.
백점프. 좀만 더 빡딜.
각성, 아, 오케이. 어, 이거. 천상.
네, 넬라. 아씨.
우리.
아, 잠수, 씨.
들어갔어요.
천상.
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 다 내려와요.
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.
<clears throat>
천상.
잡혔다.
아, 저 안 되는데, 이거.
마지막 딜 타임.
아, 칠 퍼,
야, 합방만 안 됐어, 너.
네.
겹치지만 말자.
네.
어, 나이스, 나이스. 물약.
아까 보니까 무력 빨리 잡히던데.
음.
일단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아보고.
그냥 넘겨도 상관없어?
아, 첫, 처음 때 무조건 써야 돼. 한 법을. 최대한 모아볼게.
유리 드시고.
네.
천상,
네. 넬라. 씨.
우리. 삼백육십 도.
한 바퀴.
천상, 일 버블,
네.
돌진.
와, 씨발, 이 새끼. 씨, 방향 거 봐.
쉴드. 안 돼, 안 돼.
아, 안 돼도 그냥 넘겨, 이거.
너무 빨리 놓는다, 이거.
빨리 누워. 어.
일 점 오 버블,
오케이.
쉴드. 다음 무조건 삼 버블. 넘어지면.
오케이.
천상,
와, 씨.
이거 우리 오른쪽으로 빠져요, 오른쪽으로. 꼬리.
천상.
넬라.
돌진. 우리.
오리. 나 잡혔어.
네, 풀려요.
걔 풀어줄 수 있어.
오케이. 천상. 삼 버블.
네, 네.
모였음.
네.
이거 아래로, 아래로.
아래로.
형 좀만 빠져, 형 좀만 빠져.
아니야, 나 삼 버블. 삼 버블 쌓였어요.
꼬리.
천상.
오케이, 넬라. 오케이.
삼 버블 드렸어요.
삼 법을 줘.
네.
아도하염.
오케이, 하나요.
백스텝 조심.
오케이.
Backstep.
도망.
아마 날릴까?
도망갔고.
우리 신호 두 개지?
네.
에.
어, 신호 두 개야. 형이, 형이 날려.
날리자.
오케이, 나이스.
잡자, 잡자. 나이스.
네.
동선 좋아요.
천상.
넬라.
아래로.
아래로.
어그로는 블랙님. 블랙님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어,
어이.
어.
천상.
오케이.
이제 이 버블.
오케이.
바닥.
동결. 아이고.
왜 안 보여? 한 바퀴.
삼백육십 도.
천상. 이 점 오 버블.
오케이. 나 잡혔어.
네.
나이스.
이제 곧 삼 버블. 삼 버블 쌓았어.
꼬리.
어.
위로 다 같이, 위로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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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지금 넘어지면 삼 버블 들어가요.
네.
아유.
너무 늦으면 따라오면 안 돼요. 선두보다 많이 늦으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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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씨.
천상.
괜찮아요. 일어나서 요리.
음식 드시고.
네. 아이씨.
삼 법을 줘.
삼 버블.
오케이.
아도함 써요?
아드 화염 아니죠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야. 아도하면 아니야.
오케이.
아도하면 아니야.
오케이.
두 개 중나 때 쓰는 게 나아요.
오케이.
천상.
오케이.
백점프 조심.
백점프.
도망갔고.
한 번 더 쓴다.
아.
오케이. 마무리하고 가네. 이 딱 나오면 딱인데. 바로 잡고 잡고 가라.
까비. 아니야. 배를 잡고 가자고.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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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가다가, 어떻게 가? 빨리, 빨리.
그럼 그냥 배를 잡고 가.
에, 에러, 오 초 까먹고, 샷.
어차피 중간은 별로 안 걸리니까. 문제는 없네.
아, 와, 카스, 씨발.
천상.
넬라.
회오리. 꼬리.
꼬리.
전래. 오지마, 오지마.
천상.
꼬리,
왼쪽으로, 왼쪽으로. 꼬리.
꼬리.
아, 잡혔어.
일단,
오케이. 무력 넣어줄게. 몇 버블?
일단 버블 채움, 버블 채운다.
음흠.
버블 이.
Backstep. 조심하고. 돌진.
전진.
버블 이 점 팔.
예.
버블 다 채웠어.
아씨, 꼬리, 꼬리,
천상.
광폭이에요, 얘.
광폭 맞아?
세 개 날라갔잖아, 방금.
아, 그래? 오케이.
아니야? 세 개 날라간 거 아니야?
광폭이 안 높잖아.
꼬리.
한 개 봤는데, 난.
한 개로 봤어?
백점프.
음.
아, 그래?
아, 이제 세 개다. 천상. 광폭 때는 안 높잖아.
렐라.
어, 광복대는 안 누워. 그냥 이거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?
나 잡혀볼게, 이거. 워로드님 빼고 잡히면 되는데, 이거. 되려나?
내가 잡혔어, 그냥.
나이스. 오케이.
나 바로 일어날 수 있어.
어. 왜 못 눕혀요? 오케이. 삼 버블.
오케이.
천상.
네. 백점프 조심.
백점프, 백점프. 종결.
야, 잡혔다. 조졌다. 씨발.
쉴드도 없는데. 그냥 날라갈 때 약 빨아요, 그냥.
왜 빨았어, 빨았어. 와, 씨.
나이스.
아, 아, 끼었어, 씨.
돌진.
꼬리.
와, 물약, 씨발.
위로 가자. 위로.
이거,
어, 위로.
좀 늦은, 늦은 사람 끼고.
오케이, 걸렸다.
아, 존나 많네.
와,
우와.
포션 몇 개 남았어요?
천상.
세 개, 세 개.
오케이.
쉴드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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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
돌진.
버블 일 점 오.
씨발.
삼백육십 도.
천상.
나 잡혔어.
잡혔음. 아, 나 넘어졌다. 나이스.
나이스. 잡았어요.
와, 물약, 씨발, 두 개뿐이다. 조졌다.
저 아도엠 두 개 있으니까.
네.
그렇죠. 각성약도 있어요. 괜찮아요. 나 각성도 세 개 남았어, 지금.
오케이. 오케이.
지금 이 버블. 아마 넘어지면 삼 버블 돼요, 이거.
음.
네.
<clears throat>
타겟 때 그냥 삼 버블 드리고 각성 또 돌리면 되니까, 각성약.
어.
왔어요.
그럼 이거 파괴, 파괴 때 삼 버블 되면은 그냥 아도,
천상. 음, 삼 버블 돼, 이거.
네.
무조건 채워. 천상.
네.
몇 버블?
이 점, 이 점 구.
오케이. 되겠다.
되겠네. 아,
무조건 돼. 이제 다 채웠어.
오케이.
아. 이제 금방 충전, 충전이에요.
확인만 좀 신경 써주세요.
네.
오케이. 나 리턴 아낄게.
나 천상 좀 할게.
페날리.
아, 충전이도 백 못 잡았다, 씨. 오케이.
괜찮아요.
아, 씨.
그냥 판.
필살기.
천상.
꼬리.
넬라.
점프.
점프. 한 번 더 조심. 오케이. 끊어요.
천상.
네. 충전.
Channeling.
쉴드.
오케이.
나 삼 번 계속 눌리고 있는데.
이제 파, 이제 파괴해요. 파괴.
오케이.
오케이. 파괴, 파괴시키고.
파괴.
일단 삼 법을 지금 돌림.
오케이.
돌렸어.
오케이.
아도하염, 아도하염.
오케이, 좋았다. 세 번째.
세 번째 꼬리.
나이스, 다 들어갔어요. 대부분.
오케이.
천상.
예. 즉사기.
천장판.
오케이, 와라. 어차피 꽃자리니까 뺄게요.
예.
충전.
충전.
각성 있어야 돼요.
쉴드 넣었어요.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꼬리?
천상.
꽃짤.
아, 아니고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.
아니다. 무력 잡은 거야, 무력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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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이, 이 버블.
나도, 나도 헷갈렸다. 오케이.
네.
신장판.
장판.
꽃짤.
꽃짤.
다음 꽃 짤 때 삼 버블.
네.
오케이. 그럼 그때 아도하염 한 번 더.
천상.
오케이. 점프. 한 번 더 조심. 뒤직, 뒤직. 오케이.
나나.
즉사기. 오케이. 자리는 좋아요. 절단 자리는. 중간에서 끊을게요. 오케이.
확인.
천상.
네. 들어갔어요.
오른쪽, 오른쪽. 제가 공으로 쓸게요. 스킬 아껴요.
네. 네.
이 끊어야 되는데.
쿨 없어요. 쿨, 쿨 없어. 쿨이 없어.
이 꼬리, 꼬리 완전 저쪽인데.
좀, 좀, 좀 빼야 될 것 같은데. 좀 빼죠.
꼬리 바뀌었어, 이제.
차라리 왼쪽으로. 에, 일단 됐어, 됐어.
오케이.
오케이, 됐어, 됐어. 끊어요. 오케이.
천상.
오케이. 바보 됐다. 아, 없다고, 이 새끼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차례 중앙에 나.
오케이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으로.
응, 넓은 데로.
오른쪽, 오케이.
감전.
와씨, 오케이. 오케이, 꽃자, 꽃자.
이 꼬리, 꼬리, 꼬리.
꽃짤.
아드 화염 준비하시고. 오케이.
나왔어요, 넣었어요. 고.
오케이.
아도염.
오케이. 점프.
점프.
좋았다. 아씨, 이거 반값 그냥 넣을게요.
그냥
여기 판 끝나고.
지금 이 버블.
신호?
잠깐만, 오케이. 자, 저 물약 하나.
전 끝.
예아님은 없어요?
네, 없어요.
나 이거 버블이 두 개에다가 각성약 하나 남아있거든? 일단 삼 버블 채우고 쿨 돌리고 파괴 때 무조건 삼 버블 되거든?
그러면 그때 그냥,
좋아요.
어. 환상.
연락. 점프.
나이스.
와, 사 분 남았다고?
나이스. 와, 차이 이렇게 많이 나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야! 씨.
와,
아, 삼 분.
각성약도 안 빨았어. 빨 타이밍이 없었어.
형님들,
예, 이거.
받아주세요.
또 반, 또 반지야, 이거?
야,
반지만 세 개 나왔는데? 아, 황현마?
아, 저 증표 두 개 뜨셨네요. 아, 네 개, 네 개.
네, 증표는 네 개, 네 개인데, 반지가,
두 개?
와, 반지 사면마.
네 개 때문에 돼요.
와, 축하.
아, 감사합니다, 정말.
삼반지, 삼반지.
도와주셔서. 바드님, 알카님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다 잘하시는데요. 뭐.
아, 전 또 죽었을 거예요. 와, 아까 베르투스 점프에 한 방에 죽는 거 보고 약간 살짝 나갔음, 멘탈.
그 원래 그렇게 한 캐릭터 두 개 정도 차이 나면 따라오면 안 돼요.
아,
그냥 따로 그냥 방향하고 반대 방향으로 튀는 게 나아요.
네.
음,
제가 위치 알려드리는 거는 그 스택 묻은 걸로 누구 따라간지 대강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알-
네.
아이고, 씨, 감격, 감격스러워서 못 나가겠네, 이거.